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31절입니다. 말씀을 먼저 믿고 행하면 받은 복을 셀 날이 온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돌아보았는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38장 21절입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모세는 성막을 위해 쓴 재료를 말해줄 때 성막이라는 말과 함께 처음으로 증거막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성막의 목적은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기 위함이고, 이스라엘 백성 편에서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증거궤에 간직하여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장소의 이름을 한편으로는 성막, 곧 거룩한 장막으로, 다른 한편으로는 증거막, 곧 십계명 돌판을 간직한 장막으로 부른 것입니다. 모세는 성막, 곧 증거막의 물목을 만드는 임무를 이다말에게 맡겨 계산하라고 명령했고, 이다말은 충실하게 물목을 만들었습니다. 한글 성경은 성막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이란 말로 번역했는데, 비용이란 말은 원어에 없습니다. 원어의 문자적인 번역은 성막의 모든 일에서 일에 쓰인 금입니다. 이것은 비용으로서의 금보다 일에 쓰인 금, 곧 비용보다 성막 일에 초점이 맞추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원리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재료를 풍성하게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비용을 먼저 따져서 실현 가능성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 확실한데 비용이 없다고 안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일을 명령하실 때는 공급에 대한 약속이 함께 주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다말에게 성막 일에 쓰인 금, 은, 놋에 대한 물목을 만들라고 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이 명령한 일을 이스라엘 백성이 이루게 하려고 얼마나 신실하게 공급하셨는지를 백성으로 기억하게 해주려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일에서 받은 복을 세어보게는 하셔도 비용부터 따지고 일하게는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 시작부터 억지로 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의 감동으로 역사하시지 비용을 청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시면 마음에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고 싶은 비용이 결정되고 그 마음에 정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즐거움이 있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러한 감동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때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고 묻는 유대인들에게 일의 목록 대신 믿음을 언급하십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믿음은 내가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곧 하나님의 말씀이 선행됩니다. 그 명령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이 자기 일을 계획하지 않고 하나님이 확신을 주신 말씀을 믿고 일하면 비용이 없어도 은혜가 역사하여 비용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비용이 아니라 은혜가 선행되고 비용과 재료가 뒤따릅니다. 그 결과 넘치도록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다말이 정리한 물목 양은 대략 금이 1톤, 은이 3.5톤, 놋이 2.4톤입니다. 조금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한 사람의 예외 없이 모두 애굽의 노예였던 것을 생각할 때 이러한 양의 재료가 그들에게서 나와 성막 일에 쓰인 것은 기적이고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원리를 이렇게 정리하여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할 수 있는 분이시고 그 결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비용과 재료가 넉넉히 공급되게 하시며 이는 하나님이 우리 손을 통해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해주려는 목적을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비용부터 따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까를 고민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믿고 나중에 하나님이 채워주신 비용을 헤아립니까? 오늘까지 비용이 채워졌어도 항상 내일은 하나님의 공급을 다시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이 결부되지 않고 어느 순간 자리에 앉아서 이만하면 되었다 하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일은 거기서 멈추고 사람의 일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도 믿음이고 마지막에도 믿음인 곳에 하나님의 일은 끊임없이 진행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주님, 머릿속 계산을 멈추고 주의 말씀에 생각을 두게 하옵소서. 오늘까지 주님이 채우셨는데 내일은 제가 삶을 꾸려가려는 자만이나 염려를 갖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주의 은혜가 제 삶을 채워 주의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